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포스트 모던과 다양성의 시대. 너무 딱딱하고 차가운 유리상자들, 사람들은 점점 그런 건물에 지쳐갔어요. 그래서 건축가들은 질문하기 시작했죠. 왜 건축이 재미없어야 하지? 바로 여기서 시작된 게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마더니즘입니다. 포스트 모던 건축은 장식의 귀환, 그리고 의미와 유머의 건축이었어요. 고대 신전의 기둥, 고딕 창문, 르네상스 아치 같은 과거의 건축 요소들을 과감히 끌어다 쓰되 재해석하고 뒤섞었죠. 대표적인 예가 에이티앤티 빌딩, 지금은 소니 타워라 불리는 이 건물은 맨 위에 거대한 치펜데일 가구처럼 보이는 장식이 있어요. 진지함은 그만, 건축도 개성 있게 라는 선언 같죠. 그리고 기술의 발달도 건축을 한층 더 자유롭게 만들었어요. 컴퓨터 디자인, 신소재 덕분에 건물은 더 이상 직선일 필요가 없어졌고 형태는 더욱 유연해졌죠. 허스트 타워처럼 기존 건물 위에 친환경 고층부를 얹은 사례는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뉴욕의 모습 그대로예요. 이 시기부터 친환경, 지속 가능성, 도시 맥락 같은 사회적 가치들도 건축에 깊이 반영되기 시작합니다. 건물은 그 자체로 예술이면서도 사람과 도시의 삶에 책임지는 존재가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 뉴욕은 이 시기를 거치며 하나의 스타일이 아니라 모든 시대와 아이디어가 공존하는 건축의 박물관이 되었습니다.